너 혼자 많이 해라, 씨발, 먹어.
쫄았구나, 씨발. 몇 줄 만에.
안 들어.
내 롱이 근데 무섭긴 해, 전부가. 내가 생각해도. 아, 씨발!
<laughs> 무서울래.
아!
아까 다스페에서 떴던 전이구나, 근데.
아, 족가는 전 떴노, 씨발.
아, 나 갈게. 이렇게도 못 땄죠?
아, 족가는 전 떴노. 아, 뭐, 씨발.
어벙앙. 어벙앙, 꺼벙앙.
저번에 저 떴을 땐.
1킬도 못 땄던. 바로 들어가면 돼.
아, 족가는 가능하나.
응, 혼자 많이 해라. 아, 나 저번에 졌었는데, 이거?
아, 나를 고민 존나 했다. 아, 족간 소리 하지 말고. 아무것도 못한 점이니까.
안 들어, 혼자 해라. <laughs>
많이 웃어봐라, 씨발. 이거 개빡게 만다.
응?
오랜만에 빡게 만다.
<laughs> 빡게 많이 해라. 아, 나 할만함, 이거, 솔직히.
족가는 씨발. 아.
흥분했제용.
<laughs>
<laughs> 그 피지컬, 씨발, 잘난 피지컬 한번 외쳐봐. 어? 오가, 이 씨발. 응, 안 돼.
아.
아, 근데 씨발, 불리하네? 아, 이 씨발! 아, 어.
그 아.
족. 족. 운영은 탄탄해. 운영은.
아, 왜 롱이가 떠요?
될만하니까.
적가는 십소리 좀 봐.
아이, 씨발! 아이, 그냥 뒤지지. 뭐, 씨발, 지르고 죽었나.
아, 저 개꼴로 남았네, 씨발. 저 짤 잘못됐는데?
응.
아, 진짜 씨발. 졸라 귀엽네. 아. 감투?
아무튼 먹을래요. 아이가, 이씨. 아, 까비.
아, 족가는 소리 하려고 하네, 씨발.
응.
아, 씨발.
<laughs>
아, 족같은 전, 씨발 전이 뜨고 있나.
안 그래, 뻥장그래. 많이 따봐.
아, 나 진짜 족가는 전 떴네. 아, 나 씨발.
많이 따보세요. 바로 빠져버리기. 뻥장그라.
아니, 씨발.
응. 장구라.
아, 족같은 전 있다, 씨발.
응.
아니, 많고 많은 거죠, 중에, 씨발.
지금. 응? 강돌이야.
아이, 씨.
<laughs> 뭐해? 뽕장구라. 어, 나가.
아니, 왜 족같은 전이 떠요, 아.
<laughs>
아이, 씨발. 더럽네.
내가 훨씬 머린데. 아, 먹어, 씨발, 이거는, 아.
족같은 소리 하지 말고.
씨발, 지불한가?
아, 이거 순보, 씨발, 족같은데, 이펙트. 신보로씨. 아, 안 주는 건데, 아.
개똥 처먹었노, 씨발, 뭐.
뭐, 나 블루루치다.
블루루 쳤나. 아, 씨발, 손에 존내 받네, 이러면?
아! 그리고 뻥 늦었고. 어. 뭐? 무적이야.
아, 꺼져봐. 아, 다 잘리나, 아!
아. 스티커에 가보자, 이 쥐새끼야.
아이, 뭐, 씨발, 아.
질러봐. 아, 벌써 질러봐. 한 번 먹으면 10이니까 바로. 뭐해? 공장구나. 뻥? 뻥? 아, 족가는 소리. 아, 씨발, 근데 생각보다 존내 좋노.
아, 그 아구리 좀, 씨발.
줬잖아. 안 주는 건데.
아, 초반에, 씨.
초반에가 아니라 그거 뻥 안 했으면 어차피 람 타이밍 애매해져가지고 무슨 돌았는데?
아, 루치안, 씨발.
뻥하는 뻥하구나, 그지?
노갈 너무 안 했어.
뻥 못하는 거야. 뻥아야. 아, 씨발.
아, 그렇지.
시랑. 에? 파리언. 배를 싹?
아, 씨발, 먹었으면, 아.
막았으면. <laughs>
아, 존나 아깝네, 이거. 아.
상대는 이제 하이에나처럼 물질을 내리고 유사를 쓰러 갈 거야. 그럼 기폭을 존나 연타한 다음에 포가로 나와. 그 다음에 꼬돈을 박아줘. 어. <laughs>
많이 좋아해라.
아, 멀티든 간다.
아,
아, 뭐 마다라야, 씨발.
씨발. 어지럽다, 또, 아.
어지러운데. 어디가? 나랑 놀아.
잠깐만, 아, 치지 마봐, 이 개새끼야.
들어가고. 목 저거 조금 먹을 바에 일주일 다는 게 맞아.
Can I help you? Inventory is full.
아래? 아, 미역 안 먹어줬노, 씨벌.
아, 저번에 올린전인데.
아, 씨발, 쓸걸. 아, 안 와. 아, 어지러울 땐. 뭐, 하나하나 계속 안 맞노, 아.
아, 저번에 올린전인데, 씨발, 아.
이게 울고 있어,
내가 마다라 떴어야지, 씨발, 항상 불리한 것도 아, 족같은 거. 뭐, 바로 이제 가나, 씨발, 뭐, 달려가노, 갑자기.
아, 인평할게, 그냥. 나도 먹었어.
샤파게 살아.
파리자 가야 되는데, 이자 가야 돼.
아무 상관없을 땐.
상관 존나 큰데.
Hello.
난 크게 해놨어. 뭐예요?
뭐야, 이 족같은 인자는. 아, 뭐, 씨발, 지를 수도 없고, 아.
키라, 근데 키라 안 노리노?
좀 많이 놀아라, 씨.
어? 또 맞나?
어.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없어.
나. 이렇게 앵긴데. 그럼 똥으로 먹을게. 그치? 칼 안 떴고. 칼 안 떴으면 가. 윤미협장 칼 바로 먹어줘.
Can I help you?
윤평 달아. 아, 족가는 소리 하고 있는 몹들. 템 나왔고.
More gold is required.
아, 뭐 11이야, 씨발.
11? 아, 족가는 소리 하고 있네. 아, 이것도 존나 크네. 먹어야 되는데. 아, 뭐야 또 이건. 뭐야. 일로와.
아, 뭐야, 씨발. 아, 존나 크네.
아, 근데 WW가 존나 크다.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무조건. W 한 번.
Hello.
오, 바로 변신.
本当の勝負だ。
아, 근데 씨발 너무 바보같이 생긴 게임. 앞에 많이 있어봐. 씨발, 기복 봐주고.
조커신을 만났을 땐.
계단. 아, 난 씨발 존내기네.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씨발.
그냥 때렸으면 죽었는데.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때려, 때려, 때려. 안 죽여, 씨발.
Hello.
7.
Take your time. Look around.
27?
아유, 씨발.
아, 목들 존나, 씨발, 진짜. 아, 족가는 맞다, 이거. 아. 30.
Take your time. Look around.
눈 없잖아.
아, 족가는 소리 하고 있노, 아!
나이스.
뭐야?
<laughs> 개뽕하구나, 이거.
아니, 씨발, 저 안 맞고 있노, 뭐야, 저거.
진득하게 없자.
아, 저게 왜 안 맞아, 씨발. 아, 족가는 소리 하고 있네, 또.
Hello.
아, 끝났네, 이러면. 아니, 씨발, 궁 안 쳐맞고 있노.
Look around.
아, 씨발.
Can I help you? Look around.
Inventory is full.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아, 궁 날린 게 너무하다. 아.
여긴 잘 떼고 부리다 갔구나.
저까지 괜찮았는데, 궁 족같이 날리긴 이랬는데?
그건 맞아.
나 그거 맞았다 생각했는데, 분명히, 씨발. 아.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아, 뭐야?
아, 지났다.
아, 잠시 타임.
죽방 좀, 씨발. 아, 사람이 떼고 잡만 한대, 아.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Inventory is
Hello? Take your time.
아, 씨.
Look around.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Inventory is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Inventory is
Can I help you?
지금.
Hello?
아이, 씨발.
17kill이라.
아.
Our hero has fallen.
궁 씨발, 호로 조금만 먹었어도 끝난 거잖아.
Can I help you?
떼구장 다 갔구나. 이제.
아, 족가는 소리 하네. 아, 씨발.
<laughs>